더부룩함?
속쓰림, 메스꺼움,
복통? 어떤 약을 먹어야 좋을까요?
약국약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위장약이 필요할 때도 약먹을시간!
약먹을시간
안녕하세요. 약먹을 시간의 맷주
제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위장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위장약이라고 해서 딱 한 가지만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이 성분에 따라서 위장 운동을 조절할 수도 있고 소화를 촉진할 수도 있고 또 복통을 잡아주거나 위산 분비를 억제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약국에 오셔서 위장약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먼저 어떤 증상으로 오셨는지를 여쭤보게 되죠.
네, 맞아요. 이렇게 본인 증상에 맞는 알맞은 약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약 먹을 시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소화가 잘 안 되고 이게 더부룩함을 느낄 때 약국에 오셔서 이제 소화제를 많이 찾으시는데요. 사실 과식뿐만이 아니라 이제 급하게 먹거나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인스턴트 식품들을 많이 먹거나 그리고 스트레스가 심할 때도 이제 소화불량이 있을 수가 있어요.
다른 기저질환은 없지만 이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기능성 소화불량에는 탄수화물과 단백질 그리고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들어있는 소화효소제를 복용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솔직히 이 알약에 들어있는 함량만으로는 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약들 안에는 가스를 제거해주는 성분이나 담즙 분비를 촉진시키는 성분, 그리고 소화액 분비를 도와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요. 소화불량 증상을 개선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알약의 소화제를 복용을 하면서 마시는 소화제도 함께 복용을 하면 더 효과가 좋은데요. 이런 마시는 소화제 드링크를 보면은 소화를 돕고 위장 운동을 활발히 해주는 생약 성분이나 그리고 위장 운동을 촉진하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저희가 이전에 직접 이제 마시는 소화제를 가지고 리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이제 드링크마다 특징과 이제 주의점이 각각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 컨텐츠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속이 쓰리거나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거나 또 위산이 역류되면서 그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러한 증상들에는 어떤 성분의 약을 복용해 볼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포로 된 그런 짜먹는 형태의 위장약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알약으로 된 위산 분비 억제제가 있어요. 속쓰림이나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을 당장 빠르게 잡고 싶다면 짜먹는 형태의 겔타입 위장약을 권해드립니다.
이 겔타입 위장약은 모두 똑같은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 위산을 중화해주는 제산제 성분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이 제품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가스가 많이 차는 느낌인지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인지 역류 증상이 있는지에 따라서 그에 맞게 선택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짜먹는 위장약은 효과가 빨리 나타나지만 이제 지속시간이 짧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네 번까지 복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속시간이 긴 위산 분비 억제제가 있어요.
알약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성분으로는 파모티딘 성분이 있어요.
이 약은 한 번에 한 알씩 하루에 두 번까지 복용이 가능한데요. 효과가 좋아서 재구매율이 높긴 하지만 이 주 이상 복용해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병원 진료를 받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속쓰림과 함께 소화불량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제산제 성분과 그리고 소화를 촉진하는 생약 성분이나 그리고 소화효소 성분이 함께 들어간 복합 위장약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별히 먹은 게 없는데도 윗배가 더부룩하거나 속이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이제 속쓰림이 없더라도 위산이 과할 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소화효소제를 복용한다고 해도 별로 효과를 느끼지 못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위산분비 억제제 성분의 약을 추천드립니다. 구역감이나 구토를 하게 되는 원인은 매우 다양한데요. 긴장을 하거나 아니면 숙취나 멀미와 같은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그 구역구토감을 느끼면서 속이 울렁거리고 메스꺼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탈수 증상이 올 정도로 심한 구토에는 병원에 가셔야 되는 게 맞지만 이게 초기에는 위장운동 촉진 성분의 돔페리돈 성분의 약을 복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트리메부틴 성분도 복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성분은 위장관 운동이 잘 안되면 촉진시켜주고 반대로 과할 경우에는 억제시켜줌으로써 정상적인 패턴이 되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이제 구역 구토뿐만이 아니라요, 복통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리고 소화불량 등 다양한 위장 증상에 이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약입니다.
갑자기 쥐어짜듯 이렇게 복통이 있거나 경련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스트레스나 과도한 긴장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에는 어떤 성분을 복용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진경제 성분인데요. 그런데 복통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진통제 성분이 함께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약을 복용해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증상별 위장약 셀프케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소화기 쪽으로 경험하게 되는 일시적이고 불편한 증상들은 이렇게 일반 의약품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단 그렇다고 해서 모든 위장 증상을 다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맞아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보시길 바랍니다. 일반 의약품을 이 주간 복용해도 불편한 증상이 개선되지 않거나 약을 먹고 호전되어도 재발이 자주 일어난다면 병원을 가보셔야 합니다.
특히 일반 의약품이 위장약을 장기간 복용하다 보면은 중증의 증상을 가릴 수가 있어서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위장약 셀프케어에는 이 주라는 기준을 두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저희 영상을 통해 증상에 맞는 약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음, 단골 약국에서 상담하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위장약 그리고 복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확인해 보신다면 더 좋겠죠?
위장약이 필요할 때도 약은 복용하세요.
약 먹을 시간! 구독 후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댓글.